다윗은 밧세바와 관련한 죄악을 저지른 이후 여러 차례에 걸쳐 하나님의 채찍질을 받게 됩니다. 다윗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질책을 받는가 살펴봅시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첫 번째로 내린 회초리는 간음으로 인해 생긴 아들의 죽음입니다. 선지자 나단이 다윗에게 그의 마음속 죄악을 깨우쳐 준 후 곧바로 그 아이가 심하게 앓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식음을 전폐하고 엎드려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집안의 어른들이 이러다가 아기뿐 아니라 다윗 왕까지 죽겠다고 걱정을 할 정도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하지만 모든 것이 허사로 돌아가고 아기는 며칠 만에 죽고 맙니다. 다윗이 어찌나 간절하게 매달렸던지 신하들이 이 사실을 다윗 왕에게 어찌 말해야 하는지 고심들을 합니다. 이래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그러나 다윗은 여기서 놀라운 행동을 합니다. 아기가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자마자 슬픔에 못이겨 혼절이라도 하거나 자해라도 할 것이라는 예상은 완전히 벗어나고 맙니다. 옛말에 돌아가신 아버지 영전에서 아이고 아이고 곡하다 말고 개밥 줬냐? 라고 묻는다더니 아기를 위해 그토록 애달프게 간구했던 다윗의 태도는 180도 돌변합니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런데 다윗도 그렇지만 다윗의 신하들도 독특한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궁금해도 우리 왕은 그런가 보다 하지 않고 우린 맞아 죽더라도 궁금한 것은 못 참아 왕께 여쭙니다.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그 신하의 그 왕입니다. 다윗 왕도 특이한 사람입니다. 야, 시끄러 이놈들아. 열받아 죽겠는데 지금 그런 질문이 나와. 이놈들을 그냥 화하는 것이 아니라 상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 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현명한 사람이다. 혹은 다윗은 정말 냉혹할 정도로 현실적이다 등등. 그러나 이런 생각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 마음에 담아두어야 할 점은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에게 항복하는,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왕위에 오르기 전에 사울왕이 다윗을 여러 차례 죽이려고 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울왕을 자신의 손으로 죽여서는 안 된다는 믿음으로 사울이 몸에 손을 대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 당시 하나님을 향해 갖고 있던 믿음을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이후에도 계속되는 어려움을 다윗이 어떻게 대처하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가장 큰 아픔은 배신으로부터 옵니다. 가까운 사람으로부터의 배신은 더욱 견디기 힘듭니다. 관객을 잡아야 하는 영화나 TV 프로들은 배우자나 애인으로부터 뒤통수를 맞은 사람들의 참담한 상황과 배신한 사람들이 속마음을 들킨 후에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그대로 자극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성 간의 배신보다 더 깊은 아픔을 주는 것은 부모나 자식으로부터의 배신입니다. 다윗에게는 엄청나게 멋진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압살롬, 장동건이나 배용준 같은 사람들도 한 트럭 덤벼봐야 게임이 안 됩니다. 머리 꼭대기 정수리로부터 발바닥까지 흠이라고는 약에 쓰려고 찾아보아도 전혀 없습니다. 머리에 도장 부스럼 하나도 없습니다. 발바닥에는 무좀균 한 마리 없습니다. 배에는 식스팩이 뚜렷합니다. 균형 잡힌 몸매는 힘을 줄 때마다 온몸 구석구석 울퉁불퉁 경련을 일으킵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아무리 남자가 잘생겼어도 머리털이 없으면 늙어 보이고 폼이 안 납니다. 압살롬 씨는 어떠했을까요? 그는 머리털이 너무 무거워 매년 벌초를 해야 했습니다. 머리를 자르는 이유가 몇 가지나 있는 줄 모르겠으나 무거워서 잘라야 했다니 매우 생소합니다. 숱이 엄청 많았나 봅니다. 거기다 머리털 한 올 한 올이 무슨 오라줄 같았을까요? 머리털 깎은 후 무게를 재보니 200세겔, 1kg이 약간 넘는 무게입니다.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다름 아닌 이 멋지게 생긴 아들놈이 아버지 다윗의 뒤통수를 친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의 왕권을 빼앗고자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에 대해 다윗이 어떻게 대처했는지 매우 흥미롭습니다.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